소리 똘이 오빠요. 고마워요. 오케이? You got it? 엄마, 고맙습니다. 아이고, 시끄러워. 안 먹어. 쏘거야? 알로 게임을 해봐. 애매 꺼져요. 응? 똘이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엄마 꽃 줄게. 엄마 공부하고 있어. 또. <laughs> 똘이야. 맞아. 똘이야, 오빠요.
예. 잘났어요, 똘이 오빠.
에케버.
똘이 오빠 잘났다.
알로 게임을. 오, 속대. 속대. 오, 속대. 오, 똘이.
잘난 똘이 오빠라니까 기분이 좋아.
똘이 오빠고.
어,
I wanna be a boss. 공부했어? 오. 아이씨, 운동하러 그거. 운동하러 와. 아이씨, 시끄럽다, 시키야. 운동하러. 알로 게임을. 똘이야. 똘이 오빠요.
음, 똘이 오빠야.
고마워. 어, 똘이야. 똘이 오빠요. 누워서 해봐. 똘이 오빠. You got it? 어, 잘. 똘이 오빠요. 똘이요. 네, 이렇게. 똘이 오빠요. 똘이야. 야, 빨리. 아빠 고맙습니다. 똘이야, 똘이 오빠. 고맙습니다. 이모, 그리워요? 내가 친구다. 똘이씨네. 어. 오. 똘이야, 조금 있어. 어, 똑똑한. 똑똑해요. 요, 똘이 오빠요. 코로나 때문에 불, 불 꺼진다고? 똘이야, 똘이 오빠예요. 어, 불러봐. 똘이 오빠요. 제가, 알아? 에이원. 똘이 오빠. 시끄럽다, 시키야. 여보. 엄마. 어머 같아요. 어! 여보, 그리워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헛배, 헛배. 엄마, 오빠요. 우리야, 해피 보자.
어머, 오빠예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요? 시끄럽다, 새끼야. 내가 이 새끼야. 코로나 때문에 울어. 어? 우리야, 애들 먹어. 뭐, 웃겨. 아이고, 아파. 동물로 났어. 아이고, 아파. 추워서 안 먹어? 또 오빠야! 그럼, 오빠야! 우리야, 애들 먹었다. 응? 또리 오빠. 오빠요. 라인범. 알았지? 똘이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너 미워. 에이, 시끄럽다, 시끄럽다. 너라고. 왜 이렇게? I love you. 똘이야. 똘이 오빠예요. 똘이 오빠예요. 똘이야. 똘이 오빠예요. 시끄러워.
그래, 그 똘이 어딨어? 응.
추워. 한 번만 해봐. 그러니까 하라고. 아이, 새끼야. 한 번만 해봐. 똘이 오빠예요.
음. <laughs>
해봐.
똘이 오빠
왜 이렇게?
힘들어.
I love animals. 그러니까
<laughs> 알았어, 할 거야.
I love animals.
어.
왜 이렇게
똘이야, 그 소리 내면 엄마가 막 깜짝깜짝 놀리잖아. 그 소리 내지 마세요. 엄마가 깜짝깜짝 놀래요.
엄마, 내일 목욕
알았지?
알았지?
똘이 끝까지.
엄마 꼭 사올게. I love animals. 오빠야. 돈, 그러니까 하라고.
음.
기다려. 소리 지를 거야. 안 먹어, 안 먹어. 알았지? 어, 똘이야. 똘이 오빠예요. 알았다. 똘이 오빠예요. 그러니까 하라고. 너 미워. I love animals. 음. 아이씨.
하지 말라고, 똘이야.
공부하지 않았다.
똘이!
기다려. 똘이야, 엄마. 조금 있어. 기다려.
왜? <laughs> 어, 똘이.
똘이야, 그렇게 소리 지르니까 루비가 화내잖아.
루비야, 똘이 어디 갔어? 똘이 오빠. 오빠야. 똘이 오빠야. 똘이 오빠요? 고맙습니다. 똘이 오빠요? 루비야, 똘이 오빠요. 기다려. 어, 치우고 올게. 안 먹어? 어, 똘이요. 그렇지. 아, 두 번째 동물로게 똘이 오빠라고 해요. 오빠요. 너무 네, 고마워요. <laughs> 어, 귀여워. 엄마! 어, 귀여워요. 귀여워. 좋아? 아, 귀여워. Good boy. I love kangaroos. 오, perfect. 오, 기다려. Good boy. Good boy. 뭐예요? 아이, 새끼야. 소리 질러. 똘이 오빠요. 아이, 시끄럽게 기다려. 소리 질러 불 건다. 엄마! 왜? 엄마! 오빠요. 기다려. 호토는 똘이 오빠요. 그만, 그 새끼야. 소리 질러. 똘이. 아이, 시끄럽다. 한 번만 해봐. 알았어? 똘이 오빠요. 야, 소리 질래? 뭘 새끼야. 한 번만 하고, 이거. 알았어? 루비야, 조금 있어. 오이, 먹었어. 소리 질러. 똘이 오빠요. 소리 질래? 불 오, 야, 물고기다. 싫어? 그래, 뺏기 뻔했다. 알았어? 소리 질래? 똘이! 아이고, 시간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 똘이야. 오, 아우, 엄청네. 야, 소리 질래? 뭘 새끼야?
싫어, 새끼야. 오, 운동안 해봐. 불 껐다. 아이, 시끄럽다. 한번 새끼야. 어, 소리 질래? 아우, 새끼. 소리 질래? 이런 거야. 어? You got it? You got it? 알았어. 여보세요. 또 갈게요. 또 돼요. 한번만 해봐. 누구? 소리 질래? 밥 먹어. 다 치우고. 여보세요. 또 돼요. 또 갈게요. 오빠요. 아이, 시끄럽다, 새끼야. 밥 먹어. 아이, 시끄럽다. 한번만 해봐. 누구? 엄마가 고소할게. 밥 먹어. 알았지? 어, 똑똑한. 이리 와. 또요. 내가 이거. 오케이.
응?
고마워.
응.
이모, 반가워요.
아유, 맛있네.
아이고, I love animals.
아유, 잘하네.
아우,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랑해요. 돈, 까꾸, 까꾸. I love animals. I love animals. 오, 오케이. 아우, 사랑해요. 또세요? 엄마예요? 오케이. 오케이.
네.
고마워. I love animals. I love animals. 쟤네도 또요, 또요. 끌게요.
네.
고마워. I love animals. 오케이. 두비야, 똘이 오빠요. 똘이 오빠. 똘이 오빠. 밥 먹고. 밥 먹고. 똘이 좋아. 아우, 똑똑한. 밥 먹고. 아이고, 내가 엄마 치워줄게. 어, 이쁘네. 아우.
아야, 어, 착하네. 좀 웃어. 어, 똑똑하네. 어, 참. 엄마! 어, 앵글고, 흑백, 오, 흑백. 알았지? You got him? 똘이 오빠예요. 어때요? I love 흑백. Okay, yours. I love English. 너무해요. 뭐야? 어, 똘이 없네. 큰일 났어. 어?